여러분 안녕. 스누껨독이야. 다들 알다시피 로아는 배럭이 거의 반필수인 게임이지. 여러분이 로아에 성공적으로 적응했다면 그 다음은 어떤 배럭을 키울지 고민하게 될 거야. 사실 유튜브에 배럭 추천이라고만 쳐봐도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그리고 그 영상들에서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직업들도 물론 존재해. 그치만 이제 막 배럭 육성을 고민 중인 뉴비라면 남이 추천해준 직업을 그냥 따라서 키울 것이 아니고 나름대로의 기준을 갖고 좀 더 능동적으로 선택해봤으면 좋겠어. 보통 남들이 좋다고 하는 직업들은 가성비나 효율이 좋은 직업들인데 로아의 배럭들을 투자나 노동에 대한 가성비로 접근하는 건 난 정말 정말 추천하지 않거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보면 좋을 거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난 고인물도 아니고 배럭도 그렇게 엄청 많은 편도 아니야. 모든 직업에 대해 이해하고 있지도 않아. 하지만 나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배럭을 못 키울지 고민을 하면서 하루 종일 인벤 직업 게시판을 눈팅하고 플레이 영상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를 따져본 결과 내 나름대로 배럭 직업을 고르는 기준이 생겼어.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배럭 어떤 직업 키울까 고민 중인 뉴비들에게 배럭 선택의 중요한 기준을 이야기해보고 그에 맞는 가이드라인을 줘볼까 해. 이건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영상에 가까워. 그리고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가이드라인이니 많은 분들의 생각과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줘. 일단 내가 배럭을 키우는 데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이 세 가지야. 재미, 카던 성능, 그리고 발비노까지의 가성비야. 첫 번째로 캐릭 자체가 재미있어야 돼. 이건 너무 당연한 거지. 그냥 직업 자체가 끌리는 걸 고르는 게 좋아. 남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 재미있어 보였던 직업도 괜찮고 트리시온에서 체험해보고 손맛이 좋은 직업을 골라도 되겠지. 이건 사람마다 재미를 느끼는 요소가 너무 천차만별이니까 정답은 없어. 하지만 오답은 존재하지. 아무리 봐도 안 땡기고 재미없어 보이는 직업을 가성비 좋다는 이유로 덜컥 선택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말한 세 가지 기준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유가 뭐겠어? 가성비만 보고 선택한 직업은 결국 빨리 정이 떨어지고 질려서 게임이 아닌 노동으로 전락해버릴 가능성이 크거든. 그리고 노동으로 쳤을 때 로아 배럭들의 시급은 생각보다 좋지 않아. 그러니까 노동할 생각하지 말고 게임을 하라는 거야. 재밌는 거 해. 100번 강조해도 모자라. 그리고 두 번째로 카오스 던전을 빠르고 쾌적하게 돌 수 있는 직업을 고르는 게 좋아. 생각보다 이 부분을 언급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 배럭이 여러 개 늘어나면서 제일 귀찮은 게 카던인데 배럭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 중에 시간 대비 보상이 가장 좋은 것 또한 카던이거든. 휴게 쌓아서 카던 두수 돌면 얻을 수 있는 재료들이 1415 캐릭 기준으로 현재 2000골에 육박하지. 거기에 회랑 티켓이라도 나오면 보석값으로 또 2000골 가까이 벌 수 있어. 그런데 소요되는 시간은 두 판에 고작 10분 안쪽이야. 시간 대비 효율은 군단장 레이드를 훨씬 능가한다는 걸 알 수 있어. 바쁠 때 다른 건 다 포기해도 휴게 쌓은 카던만큼은 꼭 돌아주는 게 좋다는 뜻이지. 근데 이렇게 고효율의 컨텐츠를 돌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그러면 어떻겠어? 초반에는 그래도 새로우니까 재미있게 할지 모르겠지만 점점 스트레스가 심해질 거고 게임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노동으로 변질될 거야. 계속 강조하듯이 배럭이 고통스러워지면 안 돼. 그러니까 배럭을 고를 때는 딴 건 몰라도 카던 성능이 좋은 캐릭을 고르는 것을 추천할게. 카던 성능이 좋은지 어떻게 아냐고? 일단 인벤 직업 게시판 같은 곳에 카던이라고 한번 검색해봐.
그런데 아마도 그렇게 검색하면 대부분의 직업은 할만해요 라고 답변할 거야. 사실 그 직업을 본캐로 삼고 애정을 붙인 사람은 당연히 그 직업이 재미있고 템도 빵빵하게 맞춰졌을 테니 카던도 할만하다고 생각할 거거든. 그런데 여러분은 배럭으로 키울 거잖아? 당연히 본캐로 키우는 사람보다 투자도 훨씬 적게 할 거고 스킬 이해도도 떨어질 거야. 그러니까 직업 게시판에서 카던 할만하다는 소리는 그냥 참고만 하는 게 좋아. 더 좋은 방법은 해당 캐릭터가 카던 도는 영상을 한번 참고해보는 거야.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이 답답함을 느끼지 않으면 될 것 같아. 스킬 쿨이 길거나 범위가 좁거나 차징, 캐스팅이 많은 캐릭터들이 난 좀 답답하더라고. 내가 키워본 캐릭터 중에서는 호크아이가 좀 그런 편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배럭들 중에서 가장 숙제도 자주 빼먹고 애정도 별로 안 가고 그러더라. 호크아이 본캐 유저들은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냥 호크알못이라 그런 거라고 생각해줘. 그리고 이 기준은 이미 배럭이 여러 개 있는데 그중 어떤 배럭을 우선적으로 키워줘야 할지 고민될 때 더욱 유용한 기준일 것 같아. 이를테면 여러분이 1370 배럭 3개 중에서 하나만 1415로 올리는 걸 고민하고 있을 때 다 재밌으면 난 그중에서 카던이 제일 쾌적한 직업을 올릴 것 같아. 1370까지 올리면서 카던 다 돌아봤을 테니 어떤 게 제일 쾌적한지 잘 알겠지. 자, 그럼 카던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세 번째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바로 발비노까지의 가성비야. 여기에는 세팅비만 포함되는 게 아니고 저렴한 세팅으로도 파티 구직이 잘 되는지까지 포함이 돼. 어떤 직업은 품질 신경 안 쓰고 대충 3333만 맞춰도 쉽게 취직되는 직업이 있는 반면 어떤 직업은 악세 품질 신경 쓰고 보석 투포장 열심히 해도 땅내 판 못 들어가서 무기재련 추가로 더 해야 하는 직업도 있어. 리퍼라든지 리퍼라든지 리퍼 같은 직업들 말이야. 이건 그 직업이 뭐 하자가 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인구수가 많아서 그런 거니까 위험은 멈춰주자. 어쨌건 이 가성비에는 세팅비와 파티 선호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물약을 얼마나 덜 먹는지 이런 것도 포함된다고 봐야겠다. 이 조건들을 만족하는 직업들은 유튜브나 인터넷에 정말 많이 나올 거라서 내가 굳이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배럭 선택 가이드인데 추천 하나도 안 하고 영상을 끝내긴 허전하니까 구체적인 직업 예시를 들어볼게. 내가 생각하는 가성비가 좋은 직업 4대장은 유산 스카우터, 충모닉, 전태 워로드, 바드 정도가 있어. 먼저 유산 스카우터는 자타가 공인하는 국밥 가성비 배럭이지. 변신 상태의 딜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석 2개만 맞춰도 되고 특포작도 아덴 수급 관련 특포만 맞춰주면 돼. 악세도 바리케이트 같은 가성비 각인을 쓸 수 있어서 싼 편이야. 그리고 인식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파티 구직도 잘 되고 쉴드 덕분에 물약 먹을 일도 별로 없지. 그냥 가성비의 상징과도 같은 직업이라고 보면 돼. 그리고 충모닉도 마찬가지로 변신 캐릭이라 보석과 특포작에서 훨씬 이득을 볼 수 있지. 악세는 유산스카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3333 맞추는 게 그리 어렵진 않고 말이야. 개인적으로는 유산스카보다 늦게 올렸지만 훨씬 더 재미있게 즐기고 있는 배럭이기도 해. 그리고 전태 워로드랑 바드의 경우 세팅 자체가 저렴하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품질 타협을 해도 파티 구직에 무리가 없는 직업이라는 점에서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어. 그리고 두 직업 모두 물약 먹을 일이 별로 없는 직업이기도 하고 말이야. 이 네 가지 직업은 다른 배럭 추천 영상들을 봐도 아마 비슷하게 언급되는 직업들일 거야. 그만큼 가성비와 성능 자체는 보장이 되어 있다는 뜻이지. 그런데 본인한테 정말 재미있게 오래 즐길 수 있을지는 한번 생각해봐야 돼.
유산스카와 충모닉의 경우 스킬 쿨도 빨리 돌고 변신해서 시원시원하게 쓸어담는 맛이 있긴 하지만 스킬 자체가 단조롭고 이렇다 할 딜 사이클이 없이 그냥 쿨되는 대로 누르는 방식이라 의외로 쉽게 질리는 사람들도 많은 편이야. 워로드 같은 경우엔 백대시라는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워로드 하다가 딴 캐릭 하면 뒤로 뛰고 딴 캐릭 하다가 워로드 하면 또 backstep 밟아. 워로드 backstep 하나로 뭔가 내 뇌가 오염된 느낌이랄까? 그리고 바드는 서포터가 안 맞는 사람이라면 정말 노잼인 직업이기도 하지. 이런 단점들도 있으니 성능이나 가성비로 추천된 배럭을 아무 고민 없이 받아들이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자, 지금까지 뉴비들을 위해서 배럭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어. 가장 첫 번째로 재미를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카던 성능, 그리고 마지막에 가성비를 이야기했지. 순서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재미지. 솔직히 재미있으면 아무리 가성비 안 좋아도 상관없어. 리퍼가 너무 재미있고 끌린다면 리퍼를 하는 게 맞아. 가성비 좀 안 좋으면 어때? 그래봤자 배럭이고 큰 차이는 없어. 파티 구직이 잘 안 되는 게 걱정이라면 무기 플러스 2강만 더 해놓으면 돼. 오랫동안 안 질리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직업을 고른다면 그게 정답이야. 모두들 오래오래 즐겁게 배럭 돌렸으면 좋겠다. 그럼 안녕?